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홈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파쿠르 점프맵을 준비해왔는데요. 네, 제 고멤들이 파쿠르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저도 한번 해보려고요. 네, 일단은 스킨 새로 제가 맞췄어요. 네, 는 애들이 이미 봤을 텐데, 그러니까 저 이거 필요 없어. 어차피 죽을 거니까. 가자. 네, 빼버릴까요? 충전기. 아. 가자. Let's go. 아! 진짜 깊네요, 이거. 가자. 그냥 찍어. 아까 하다가 죽었는데. 됐어. 달래가 제일 잘하던데. 파쿠르 점프맵? 아닌가? 못하는 건가, 그거? 블럭 부수기 없다고. 블, 블럭 부수기는 없으니까 부셔도 되겠다. 침대 왜 세이브 포인트? 이제 어디로 가는 걸까요? 여기 가는 건가요, 이제? 이제 어디 가나요? 아, 여기 도대체 세이브 포인트일 뿐. 아닌데? 뭐지? 세이브하고 보죠. 어, 부셔야 되나? 키드야.
네?
일로 와봐. 이거 어떻게 하면?
아, 저 해드릴게요.
아, 아, 점프해서 올라가는 거구나.
이 점프해서 올라온 거야.
고맙다. 여기 올라가서, 아. 오, 이런 게 캐버리고 싶다. 네, 티엔티 설치하면 바로 터지죠. 어, 이런. 자, 맞고요. 오. 오, 왔어, 왔어. 딱 들어가야 돼. 아! 세이브하길 잘했다. 자, 여러분. 네, 다시 시도해보도록 하죠. 과연, 아, 손에 땀 때문에. 아, 또 죽었어! 자, 이거, 다시? 잠깐만, 지금 어디 가는 거니까. 제가 다시 시도해보도록 하죠. 네, 결국엔 성공을 했군요. 아, 아야야! 아, 뭐, 여기 죽으면 진짜 많으니까 그냥 설치하도록 하고. 손에 땀, 땀, 땀 좀 닦을게요. 됐습니다. 자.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아, 제발, 제발, 죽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침대 가져가자. 이런.
하, 이거 진짜 못 깨겠어. 정말 망했는데. 자, 이것도 추리에서 생긴 일에 올려야 맞네요. 여러분 안녕. 아, 맞다. 때마침 이거 진짜 추리에서 생긴 일에 올려야 돼 이거. 굿바이.